안녕하세요. 스위스 소식 전해드리는 김스위스투어 스위스 브로콜리입니다. 동부 스위스인 칸톤 장크트갈렌에 위치한 조금은 생소한 이름 Atzmännich을 소개해드릴게요. 스위스 트래블 패스 소지자의 경우 Atzmännich으로 가는 기차 및 버스는 무료이며 취리히에서 출발한다면 1회 환승이 있지만 라퍼스빌, 루티에서는 직행버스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Atzmännich은 버스 885번이 직행버스로 매 1시간에 한 대씩 운행 중인데요. 잠시 도심을 떠나 스위스 시골 마을을 보며 이동하게 됩니다. 라퍼스빌에서 출발하는 Atzmännich으로 가는 구간은 스위스에서 가장 흔한 마을 중에 하나예요. 이동 중 아이들이 하교하는 모습, 그리고 감자밭, 사과밭에서 농사 짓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Atzmännich에 도착하였습니다. 가족 단위로 인기가 유독 많은 이 Atzmännich은 트레킹을 위주로 하신다면 반드시 이른 아침에 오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뒤 알려드릴게요. 버스 정류장과 이어진 주차장이 바로 이어져 있어 매표소와 주차장의 거리가 멀지 않아 편리합니다. 또한 입구 초입에는 식당이 하나 있는데 오전 10시부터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식당 건물에 있는 화장실은 오전 9시부터 사용 가능하며 화장실 옆에는 코인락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Atzmännich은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시설로도 유명하기에 이곳에서는 3개의 지도가 있습니다. 어드벤처 파크 지도, 여름, 겨울 시즌의 트레킹 지도인데요. 여름은 트레킹을 주로 하며 겨울은 겨울 트레킹 및 스키 피스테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트레킹 위해서는 편도 티켓이 필요한데요. GA 또는 스위스 트래블 패스 소지자의 경우 할인이 미적용됩니다만 편도 기준 1인당 리프트는 10프랑 미만으로 케이블카 정상까지 약 15분이 소요됩니다. 올라가는 길에는 레일을 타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총 700m의 토보런 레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침 일찍 시작한 트레킹이라 그런지 공기가 매우 상쾌한데요. 이제 오늘 트레킹할 코스를 지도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우선 Atzmännich의 트레킹 코스는 전반적으로 쉬운 편으로 가족끼리 혹은 조부모님과 손자가 함께하는 코스가 포함될 정도로 평탄한 편입니다. 제가 소개할 코스는 5번 코스로 총 3시간이 소요되며 식당 겸 호텔이 있는 크르잭을 거쳐 케이블카 탑승 지점까지 다시 내려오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처음 트레킹은 시작하자마자 급경사가 시작됩니다. 해발 1200m에서 1285m까지 올라가야 하기 때문인데요. 걷는 방향 기준 오른쪽에는 쭈리 호수와 이어진 오버제, 그리고 넓은 초원이 펼쳐져 풍경을 보면 힘든 것도 싹 잊혀집니다. Atzmännig 트레킹 경로를 걷다 보면 트레킹 경로에도 이와 같은 쇠문이 많이 보이는데요. 바로 스위스에서 소를 방목하게 키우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을 보시면 쓱 하고 밀고 지나가시면 되는데요. 옆에는 얇은 전류가 흐르는 전기선이 있으니 꼭 조심하세요. Atzmännigh의 하이라이트, 바로 능선 트레킹 코스입니다. 소 방울소리 그리고 바람을 느끼며 걷는 능선 트레킹은 3시간의 트레킹 코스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는데요. 제가 방문한 이 시점은 7월 중순으로 오전 날씨는 23도를 기록하나 자켓 없이는 걷기 힘들 정도로 많은 바람이 불었습니다. 매년 다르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태풍이 잦은 편이라 어느 스위스 산을 가든 꽤 두툼한 자켓은 필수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트레킹 코스 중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식당 겸 호텔이 있는 해발 1265m 크루잭에 도착하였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잔하며 스위스 전통 의상을 입고 서빙하시는 직원분의 따뜻한 미소가 참 기분 좋았는데요. 이곳은 5월에서 10월까지만 운행하며 겨울에는 주말만 영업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스위스 트레킹은 소들과 함께 트레킹을 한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융프라우나 제르마트는 제외지만요. 한가로이 풀을 뜯어먹는 잘생긴 소들을 보며 트레킹은 계속됩니다. 코스 중에는 간단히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곳도 있으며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장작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레킹 코스 끝에는 작은 계곡이 하나 있는데 머리끝에서 찌릿하게 차가운 물이 피로를 한 번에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계곡은 앞으로 소개할 캠핑장으로도 이어져 있어 얇은 수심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하는 많은 가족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Atzmännig 놀이공원 그리고 캠핑장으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초등학생 자녀가 있다면 이곳만큼 천국도 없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총 14개의 탈거리 그리고 트레킹이 짧은 동선 안에 모두 있기 때문에 스위스 거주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제 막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는 아이와 함께하는 많은 가족들이 이 캠핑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고의 장점은 가격이라 개인적으로 코멘트하고 싶은데요. 확실히 타 지역보다 20% 이상 저렴하다고 느낍니다. 취리히 근방도시이기도 한 장미도시 라퍼스빌에서 숙박하시며 가족들과 혹은 가벼운 자연 트레킹을 계획하신다면 아침 일찍 Atzmännigh로 편안한 여행을 추천드립니다. 난이도는 쉬우나 등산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즐거운 스위스 여행 되세요.